자, 12번 문제 보겠습니다. 계정 아이디가 KWS인 사용자에게 다른 유저의 스키마의 테이블 삭제 권한을 부여하는 SQL문이다. 괄호 안에 알맞은 SQL문을 쓰세요. 자, grant 그러면은 권한을 부여하는 거죠. 그래서 여기 테이블은 접근할 수 있게 권한을 뭐 주겠다, 뭐 이런 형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이제 테이블을 삭제할 수 있는 권한을 여기서는 이제 주는 겁니다. 그래서 거기에 이제 drop이라는 명령어가 그래서 쓰인 거죠. 삭제 때문에. 그 다음 any 키워드가 나왔고 테이블, 그 다음에 어떤 빈칸 쳐져 있고 KWS 이렇게 계정 아이디 되어 있는데 얘는 이제 to라는 명령어가 여기에 들어가면 정답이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